오늘은 요한복음 14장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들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가는 곳에 그 길을 너희가 알리라. 도마가 가로되 주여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생명이시고 길이시고 진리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하신 것 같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과 피 없이는 어느 누구도 죄사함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피로 내가 그리스도 옷을 입었느니라. 아멘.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 피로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생명이요 영생이라. 아멘. 우리는 무엇이든지 빛이신 아버지께서 죄의 모습으로, 사람의 모습으로 말씀이 육신화돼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죽기까지 물과 피를 한 방울도 남기지 아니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보시면 그 십자가, 예수님께서 다 짊어지신 십자가, 내 과거, 현재, 미래, 옛 용이 끊임없이 저 마귀 사단이 거짓 것이 거짓 아비라고 우리를 속여서 살았던 저 옛 용이 지금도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믿는 자들에게는 피할 길 주시고 또 원수 마귀를 기도드린 자, 예수 그리스도 믿는 자는 또 막아주시고 지켜주시고 모든 원수의 대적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고 승리해 놓으셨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믿고 사랑하시면 날마다 예수님 사랑해요. 아멘. 예수님 사랑해요. 아멘. 저는 날마다 그렇게 하고 다닙니다. 예수님 사랑해요. 아멘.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과 그 피의 권세가 성령의 능력이 때마다 일마다 여러분에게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